사도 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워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사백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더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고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그들에게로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함하던 때를 생각하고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내가 젊었을 때에 행음하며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아멘. 아, 우리가 어제 본 말씀은 이제 두 음란한 자매 가운데 언니죠. 이제 오홀라가 앗수르 사람과 행음했다. 행음은 주를 버리고 이제 우상 숭배한 것을 저지른 것을 우리가 보았고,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동생이죠. 오홀리바, 그러니까 바벨론과 또 우상 숭배했던 것을 가지고 꾸짖는 말씀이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십일 절에 보시면 아후 오홀리바가 나오죠. 그가 이것을 보고도라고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영적 음행을 통해서 의지했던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한 것을 보았거든요. 그때가 히스기야 때입니다. 망해서 난민이 막 밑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이것을 다 본 겁니다. 딴 나라한테 멸망당한 거 앗수르한테 멸망을 당했으니 의지하던 나라한테 망한 거구나 하고 그들이 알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주를 말고 딴 거 의지하다가는 이렇게 망하는 거구나 라고 볼 수 있어야죠. 십일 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형보다 더욱더 부패했다라고 말씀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했다 하는 것이 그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딴 나라를 의지하다가 망했는데 이거 보고 교훈 가지고 아, 이것만 망하는 거구나 하고 배우면 참 좋았을 텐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형보다 더 부패했다라고 십일 절 가장 마지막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만큼 어리석다라고 하는 겁니다. 배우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말씀했지만 히스기야 때 북이 망해서 다 내려왔거든요. 나라 뺏기고 집 뺏기고 누구 죽고 하면서 다 뿔뿔이 흩어 내려오는 것을 바라보면서 아, 주만 바라봐야겠다. 이게 참 지혜일 텐데 이제 이게 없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들을 귀를 주시고 볼 마음을 주시고 깨달은 지혜를 주옵소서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뭔가 잘못됐었을 때 아, 이거 보고 배워야겠다. 역사를 왜 배우나? 역사를 배우는 것은 잘못된 것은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잘한 것은 반복하기 위해서 배우는 게 역사지 않습니까? 이게 지혜인데 이거 보고도 몰랐다, 더 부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부패한 모습들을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시면 비슷해요. 아수르 사람을 연애했다라고 나오게 되죠. 그것은 히스기야 전때 이야기입니다. 그 열두 번째 왕인 아하스 때 얘기죠. 아하스 때 아람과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제의합니다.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아수르와 싸우자 했었을 때 이 아하스 왕이 거절합니다. 그 결과 양국 연합군 아람 왕과 북이스라엘이 힘을 합쳐서 공격을 해요. 그때 아하스 왕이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나 하고 아수르한테 구원 요청을 합니다. 그때 이제 이사야가 와요. 이사야 칠 장의 유명한 얘기입니다. 이사야가 와서 아수르 왕한테 의지한 것을 책망하면서 주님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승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징조를 구하랍니다. 아하스가 징조를 구하지 않죠. 왠지 아십니까? 믿음이 없어 징조를 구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의지하면 한번 해볼 텐데 야, 뭐 하시겠냐 하면서 믿음이 없이는 징조 자체 구하지 않습니다. 그때 이사야가 징조를 주죠. 그 징조가 무엇입니까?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거다. 이제 이게 그때 아하스 왕 때 이야기입니다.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냐. 네가 지금 네 힘을 가지고 두 나라 싸우는 것도 불가능해. 근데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음이 가능하다면 네가 지금 약하지만 그 나라와 싸워 이김도 가능하다. 단 나를 의지해라. 그러면 너 승리한다 하고 징조를 주신 겁니다. 근데 아하스가 물론 의지하지 않죠. 아수르 붙잡습니다. 왜냐하면 더 실제적으로 보이고 더 강해 보이고 당장 도와줄 것 같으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이사야의 말을 버리고 대신 아수르를 의지한 것이 그의 모습이었죠. 그때 이후로 아하스가 완전히 친 아수르가 되어가지고 아수르와의 경제와 이런 교류뿐만 아니라 우상 신전까지 가지고 와서 성전을 폐쇄시켜 버립니다. 그때 성전을 폐쇄시켜 버리고 대신 이방 신전을 쌓아놓아요. 이제 거기가 같은 것이 그때 아하스 왕 때의 모습이죠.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여인 누굴까요? 보아든 오홀라와 오홀리바, 두 자매라는 거죠. 두 자매가 지금 같은 길을 걸어갔다, 똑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보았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지금 다 보고 확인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의 군사력, 경제력 의존하고 나를 의지하지 않았지 않냐, 이거 분명한 거지 하면서 우리 따지면 씨씨티비 다 녹화가 됐어. 내가 명확히 봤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주의 책망의 말씀인 겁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어디까지 가느냐, 그들을 봤었을 때 다 준수한 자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이것은 좀 바뀌어서 이제 갈대아, 그 바벨론 의지할 때의 모습인 겁니다. 존귀하다라는 것은 그만큼 준수하다는 것은 존귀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유다가 봤을 때는 갈대아 사람들, 바벨론이 너무나 강해 보여서 너무 좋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그의 고향 갈대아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고향이 갈대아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고향이 갈대가 맞나요? 아닌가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나온 땅이 어딥니까? 갈대아 우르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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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조상 아브라함까지 가서, 야, 우리가 속된 말로 우리가 남이냐, 우리가 조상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이야 하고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어떻게든 바벨론과 연결시켜 보고 싶은 겁니다. 아, 우리가 좀 친밀하지 않냐. 마치 뭐 정치인들 이곳에 와서 막 유세할 때 생전 처음 가는 곳이지만 사돈 팔촌까지 끄집어내가지고 야, 우리 사돈 팔촌 여기 살았습니다 하면서 막 얘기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너무 부럽다는 겁니다. 너무 좋다는 겁니다. 어리석은 게 뭐죠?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서 그들을 아브라함을 뽑아 내셨죠. 우상 땅이니까. 또 어떡합니까? 이거 버리고 다시 가는 겁니다. 그만큼 어리석은 것이 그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답답하신 거지. 거기 있으면 죽으니 끄집어내는 건데, 야, 우리가 다시 가겠습니다 하는 것을 지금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십 절 말씀 보시면 사절도 보내요. 곧 수입만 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길을 더 열고 싶다는 겁니다. 사절을 보내서 더 관계를 확장시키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뭐죠? 갈대아, 그 바벨론과 길이 열릴수록 뭐가 막힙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점점 점점 더 막혀버려 어리석음을 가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 본 거죠. 아, 우리 마음 가운데 시온 데려가 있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곧 어느 순간에든 주님과의 관계가 열릴 길이 확 열려 있으면 그게 바로 복된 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 가나안 땅 정복한 이후에 설치할 것 중 한 가지가 도피성이었습니다. 도피성을 세우죠. 여섯 개가 서죠. 그 도피성을 세운 다음에 꼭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가까이 사는 사람들이 할 것이 뭐냐면 항상 길을 보수합니다. 길을 잘 닦아 놓아요. 그리고 지금 식 따지면 이정표를 반드시 세워 놓아요. 이리 가면 도피성이다 해서 항상 누가 와도 아, 도피성이 이 길이지 하고 길을 잘 닦아놓는 것이 반드시 해야 할 의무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힘든 자가 살기 때문에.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죠. 그 길을 잘 닦아놓듯이 우리가 항상 우리 마음 쉽게 한 길이 열려 있으면 그가 복이 있죠. 왜냐하면 눈물 골짜기지만 그 길에 무엇이 있다고 합니까? 샘이 있고 이른 비를 주셔서 그 길을 갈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그 길이 바로 복된 길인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죠? 이 길을 스스로 막아버리는 겁니다. 길을 망가뜨려요. 대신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그 길은 어디 향한 길입니까? 바로 바벨론입니다. 이 길을 여느라 시간 정성을 다 들인 대신에 주를 향한 시간과 정성은 전부 다 전부 다 약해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설 수가 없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침상에 올라 음행했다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곧 아수르 사람들을 넘어서서 바벨론 사람들의 정치, 경제, 문화가 너무 부러운 겁니다. 부러우니까 어떻게 한번 연결시켜봐서 한번 같이 살아보자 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죠. 그런데 십칠 절 가장 마지막에 뭐라 합니까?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벨론과 함께 같이 있었죠. 근데 막상 도움이 안 돼요. 막상 의지가 한 게 안 돼요. 뭔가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때 그들 마음 가운데 야, 바벨론 나 싫어 하고 마음이 달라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벨론과 함께 멀어지면 그 다음은 또 누구를 또 붙잡았을까요? 이스라엘이 있으면 밑에는 강대국 애굽이 있고 강대국 아수르가 있고 바벨론이 있습니다. 아수르 붙잡았죠. 근데 별로 안 좋아요. 그 다음 어디 갔죠? 바벨론입니다. 근데 별로 안 좋아요. 그럼 또 어디 갈까요? 또 애굽 가요. 계속 뺑글뺑글 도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죠. 아, 바벨론 의지해봐야 아무것도 없구나. 다시 애굽 가자 하고 애굽으로 바뀌어 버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 뭐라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내 마음이 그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들을 싫어했다라고 나오죠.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아수르가 볼 때, 바벨론 볼 때, 애굽 볼 때 이 남유다가 아, 이상한 겁니다. 한때는 애굽 의지했다가, 한때 아수르 의지했다가, 또 한때 바벨론 붙잡았다가, 그러니까 계속해서 바뀌니까 이게 뭔가 싶은 마음을 가져서 그들을 내가 싫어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 형을 싫어했다. 형이 누굽니까? 사마리아 땅, 북이스라엘이죠. 싫어해서 버린 것처럼 야, 이거 너무 안 돼, 너무 나쁘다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됐고, 세 나라로부터 전부 다 공통적으로 신뢰를 잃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무너지게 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십일 절 가장 마지막엔 생각하도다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다시 옛 기억을 한번 찾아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곧 바벨론과 함께 하다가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다가 옛 기억, 옛 기억이 여로보암 때 얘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애굽을 붙잡았을 때 잘 도와줬잖냐. 그럼 그때가 좋았지 하면서 다시 애굽을 붙잡게 된 거죠. 하지만 그런 과정 중 가장 좋은 것은 주를 붙잡아야 할 텐데 주는 붙잡지 못했다라는 것이고, 계속 이방만 붙잡다 결국은 무너지게 된 것이 그들의 어리석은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짧은 말씀이지만 남유다의 어리석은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북이 망했습니다. 왜 망했죠? 주님 붙잡지 않고 땅을 붙잡다가 망했지 않습니까? 스스로 다 봤어요. 다 망한 거 봤고 난민들이 짐 싸가지고 다 내려온 거 봤거든요. 그러면 그 길 가지 말고 주를 붙잡아 써야죠. 하지만 그러지 않은 겁니다. 아하스 왕 때 뭐라 합니까? 주를 붙잡아라. 아수르 의지하지 마십시오. 징조를 주시지 않습니까? 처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것처럼 네가 승리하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나 의지하면 너 승리할 수 있어. 징조를 주지만 징조도 무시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리할 수가 없고 악한 길을 갈 수밖에 없고 패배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붙잡아야죠. 물론 애굽, 아수르 강대국이지만 하지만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한 분밖에 계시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 붙잡죠. 우리 주변도 여러 가지 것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붙잡을 만한 것들, 의지하고 싶은 것이 많이 있지만 당장은 뭔가 좋아 보이지만 결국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애굽을 설명할 때 종종 뭐라 합니까? 썩은 뭐 같다고 하죠? 갈대 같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썩은 겁니다. 썩었기에 도움이 안 돼요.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설명했지만 처녀가 아이를 낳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의지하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불가능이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주께서 일하시고 행하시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주님 붙잡으십시오. 딴 거 말고 주의 친절한 팔에 안겨서 그분 의지해서 세워지는 삶, 형통한 삶, 승리한 삶 되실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남유다 북이 망하는 거 보았습니다. 주님 붙잡지 않고 아수르 바라보다가 무너져서 패망하고 짐 싸가지고 난민되어서 도망가는 모습을 다 보았습니다. 보았으면 잘 생각을 해야죠. 하지만 그들은 보고도 몰랐고 들어도 몰랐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어리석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훈을 주실 때마다 깨달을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본론도 주시고 들을 귀를 잘 주시옵시고, 아, 이거면 안 되는 거구나, 이게 되는 거구나 잘 판단하고 깨달음과 지혜 주셔서 악한 길 가지 않게 하시고 들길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당시 애굽, 아수르, 바벨론 큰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도움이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게 하는 것처럼 도저히 불가능하지만 내가 함께하면 승리를 말씀하신 그 주님 붙잡는 것이 참된 진리의 길입니다. 도, 딴 길은 다 무너져도 경제길 무너지고 힘의 길 무너지고 지혜길 다 무너진다 할지라도 오직 한 길, 우리가 주를 향한 마음의 길만큼은 확고하게 소망하며 그 길만은 확실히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그 길에서부터 좋은 게 흘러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항상 우리 마음 쉽게 향하게 하시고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예배 길, 기도 길, 말씀 길이 활짝 열려서 힘겨울 때 있지만 그 길을 갈 때마다 샘을 주시고 또한 이름비를 주시는 축복 가운데 인생길을 잘 걸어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매일 새벽 예배가 활짝 열린 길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열려서 주께 나와서 주께 경배하고 예배 찬송 기도가 우리 마음에 큰 힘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특히 이 시간 우리 도피성인 예수를 의지할 때 주께서 도피성으로 우리를 초대하셔서 피해가 하게 해주시고 힘도 주시고 은혜 주시고 충전도 하게 해주시옵시고, 또한 그 사이에 해결되는 역사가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시고 늘 도피성이신 주를 바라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들 견고하게 잘 세워주시기 소망합니다. 힘겨울 때, 어려울 때 참 유혹 많은 세상입니다. 순간 아버지 악한 곳에 빠져가지 않게 하시고 그때 그때마다 뭐가 옳은지를 잘 분별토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간섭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냥 주님께 자녀들을 맡겨드립니다. 주가 돌보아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입니다. 주일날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만 바라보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이라도 오직 우리 것은 좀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을 경배하는데, 주를 섬기는데, 예배하는데 우리 힘과 시간, 정성, 물질을 다 쏟게 해주시고 그런 과정도 살아계신 주를 만나는 귀한 복된 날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모입니다. 함께 경배하고 함께 송축하며 함께 교제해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된 만족과 기쁨과 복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